안녕하세요. 이슈포커스의 안민정입니다. 지난 10일 오후 7시 경기도 고양시 장월 나들목 부근 한강 둔치에서 강한 회오리 바람이 발생했습니다. 이 회오리 바람은 1시간가량 진행되었으며 비닐하우스 21곳이 무너지고 인근 29가구가 정전이 발생하는 피해가 속출했습니다. 또 길가에 주차된 경운기가 논바닥으로 떨어지기도 했는데요. 인명피해로는 80살 김모 씨가 회오리 바람으로 인해 날아온 파이프에 맞아 부상을 입어 인근 병원에서 치료하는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검경이 11일 오전 세월호 실소유주인 유병언 전 세모그룹 회장의 은신처로 지목된 금수원에서 유 전 회장의 도피를 도운 구원파 신도 3명을 검거하였으며 금수원 내부 예배당 압수수색 때 방해한 이모 씨도 현행범으로 체포돼 압송되었습니다. 또한 유 전 회장의 도피를 돕고 있는 것으로 알려진 일명 신엄마, 김엄마 등 구원파 신도들을 검거하기 위한 체포작전을 벌이고 있습니다. 경남 밀양시가 11일 오전 경찰 지원 속에 송전탑 반대 주민들의 농성장 5곳 가운데 3곳을 철거했습니다. 나머지 2곳은 오후에 철거할 예정입니다. 철거 작업이 시작되자 농성장에 있던 주민들은 분뇨를 뿌리며 강력히 반발했고 이 과정에 박모 씨는 여경을 폭행하는 등 공무집행 방해 혐의로 체포했습니다. 잠시 후 구현식 기자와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지난 10일 오후 경기도 고양시 장월 나들목 부근에서 1시간가량 회오리 바람이 발생했는데요. 구현식 기자, 피해 상황 어떤가요?
네, 구현식입니다. 지난 10일 오후 7시경쯤이었습니다. 경기도 고양시 일산에 회오리 바람이 발생했는데요. 당시 사고 영상을 함께 보시죠.
일산 서구 한 마을에서 토네이도가 발생해 주변 일대에 큰 피해가 속출했습니다. 10일 오후 7시 50분쯤 경기도 고양시 일산 서구에 있는 한 마을에 갑자기 강한 회오리 바람이 1시간가량 불었습니다. 갑자기 불어닥친 돌풍으로 인해 길가에 서 있던 경운기가 논바닥으로 처박히고 비닐하우스 21곳이 피해를 입었습니다. 근처에 있던 80살 김모 씨는 날아온 파이프에 맞아 사고를 당했고 주민 9명이 대피하는 소동이 벌어졌습니다. 한 주민은 토네이도식으로 불면서 지나가더라 너무 겁이 났다고 말했습니다. 지역 주민들은 주변 일대가 초토화됐다고 말했습니다. 바람에 날린 각종 비닐과 천은 전선을 덮쳐 인근 지역 29가구가 최대 4시간까지 정전됐습니다. 빗길 교통사고 역시 이어졌습니다. 11일 기상청은 일산 지역에서 발생한 회오리 바람은 용오름이라고 발표했습니다. 당시 구름 정상 부근 고도는 지상 12km로 대류권을 넘어 성층권 11일 기상청은 일산 지역에서 발생한 회오리 바람은 용오름이라고 발표했습니다. 당시 구름 정상 부근 고도는 지상 12km로 대류권을 넘어 성층권 하부까지 도달한 것으로 관측됐습니다. 용오름이란 지표면 가까이에서 부는 바람과 비교적 높은 상공에서 부는 바람의 방향이 서로 달라 발생하는 기류 현상입니다. 이번 용오름 현상은 국내 관측사상 8번째입니다. 용오름 현상이 일산 토네이도라고 불리며 네티즌들의 관심을 모으고 있습니다. 지난 10일 오후 7시쯤 경기도 고양시 일산 서구에서 강한 회오리 바람을 일으키는 용오름 현상이 나타나 피해가 발생했습니다. 일산 토네이도로 회자되고 있는 회오리 바람으로 하우스를 덮고 있던 비닐이 찢긴 채 하늘로 치솟았으며 바람에 날린 각종 비닐과 풍속은 100m/s 이상인 경우도 있으며 상승 기류 속도는 40에서 90m/s 정도입니다. 기상청은 이번 용오름 현상은 지금까지 파악한 피해 유형과 당시 주변 지역의 방재 기상 관측 장비의 풍속으로 볼 때 미국에서 사용되고 있는 토네이도 등급인 후지타 등급 EF0 이하의 강도를 가진 현상으로 잠정 추정된다고 전했습니다. 이어 11일도 비슷한 날씨가 계속되고 금요일까지 천둥 번개를 동반한 소나기가 자주 내릴 것으로 예상됩니다. 만약 토네이도가 발생한다면 토네이도 진행 방향을 직각으로 피해야 합니다. 들판에서 토네이도와 마주치면 가까운 도랑이나 협곡 같은 데 숨어 몸을 최대한 낮추는 것이 좋습니다. 건물 내부에는 가장 아래층이 안전하며 집에 지하실이 없을 때는 집의 중심부에 있는 무거운 가구 밑에 숨는 것이 필요합니다.
토네이도는 1시간 정도 지속됐으며 비닐하우스 21곳이 무너지고 일부 지역에는 정전이 일어났습니다. 또 SNS와 각종 온라인 커뮤니티 게시판 등을 통해 퍼진 목격담에 따르면 토네이도 발생 당시 비닐하우스를 덮고 있던 비닐이 찢긴 채 하늘로 솟구쳤다고 합니다. 당시 피해 현장에 나와 있던 시민들은 경운기가 날아가고 10분 만에 주변 일대가 초토화되었다고 설명했습니다.
네, 회오리 바람으로 인한 피해 소식에 누리꾼들의 반응은 어떤가요?
회오리 바람 발생 소식에 대해 누리꾼들은 회오리 바람 용오름 경운기가 날아갔다니, 일산 토네이도 한국에서 용오름 현상으로 발생하다니 깜짝 놀랐다. 일산 토네이도 용오름이었구나. 앞으로 조심해야겠다 등의 반응을 보였습니다.
이번 일산에서 발생한 회오리 바람은 용이 하늘로 올라가는 모습과 닮았다고 해서 우리말 고유어로 용오름이라고 하는데요. 미국의 토네이도와 비슷한 의미를 가집니다. 그럼 용오름에 대해 좀 더 자세히 설명해 주시죠.
네, 이 용오름은 지름이 적게는 수미터에서 크게는 수백 미터의 강력한 저기압성 소용돌이로 적란운의 바닥에서 지상까지 좁은 깔때기 모양을 이루는 것입니다. 용오름의 풍속은 100m/s 이상인 경우도 있으며 상승 기류의 속도는 40에서 90m/s 정도인데요. 이번 고양시 용오름 현상은 국내 관측 사상 8번째입니다.
용오름은 아직까지 발생 원인과 과정이 명확하게 밝혀지지 않았는데요. 기상청은 발생 이유에 대해 어떻게 설명하고 있나요?
네, 기상청은 11일 일산 토네이도 현상에 대해 한반도 5km 상공에 영하 15도 이하의 찬 공기가 머무는데 낮 기온이 30도 가까이 오르며 대기가 불안정해져 강한 비구름이 만들어졌기 때문에 회오리 바람이 발생했다고 설명했습니다.
이번 용오름 현상은 국내 관측사상 8번째로 알려져 있습니다. 기상청은 용오름 현상의 재발을 예상했는데요. 어떻습니까?
네, 기상청은 이 용오름 현상에 대해서 천둥번개와 우박이 쏟아지는 날씨가 13일 금요일까지 이어질 것으로 예상된다며 피해에 대비할 것을 당부했습니다.
11일 오전 검경은 이날 압수수색 체포영장을 제시하고 금수원 내부에 진입해 유 전 회장의 도피를 돕고 있는 것으로 알려진 금수원 신도들을 검거하기 위한 체포작전을 벌이고 있는데요. 어떻게 진행되고 있나요?
네, 압수수색은 이 구원파와의 사전 협의를 거쳐 별다른 충돌 없이 진행되고 있습니다. 압수수색이 진행되고 있는 금수원 수색 상황을 영상으로 만나보겠습니다.
기독교 복음침례회 본산인 안성금수원에 11일 검경이 진입했습니다. 유병언 전 세모그룹 회장의 도피를 도운 혐의로 임모 씨 등 신도 6명을 체포했습니다. 경찰은 이날 오전 8시 13분 50여 개의 기동중대 5천여 명을 금수원 정문을 통해 투입해 1시간여 만인 9시 16분께 이들을 붙잡았습니다. 수배 중이던 임씨 외 3명과 긴급 체포된 최 씨는 유 회장의 도주 차량과 도주로를 확보해줘 범인 은닉 도피 혐의를 받고 있습니다. 검경은 또 압수수색 영장 집행을 저지한 신도 이모 씨를 공무집행 방해 혐의로 현장에서 체포했습니다. 이들은 유 씨 도피를 총괄기획한 이재옥 헤마토센트릭 라이프재단 이사장이 체포된 지난달 27일 이후부터 역할을 나눠 맡아 순천과 해남 지역 도피조를 총지휘하고 있습니다.
금수원 측은 이례적으로 압수수색 현장을 언론에 공개했습니다. 현재 유 전 회장의 도피를 도운 구원파 신도 3명을 검거했으며 금수원 예배당에서 압수수색을 방해한 이모 씨도 현행범으로 체포돼 인천지검으로 압송되었습니다. 네, 검경은 이날 금수원에서 유 전 회장의 도피를 도운 구원파 신도 10여 명의 체포에 나서는 한편 금수원 내부 CCTV, 작성문서, 각종 영수증, 차량 운행일지, 컴퓨터, USB 메모리 등을 압수할 계획입니다. 유 전 회장 일가의 비리를 수사 중인 인천지검 특별수사팀은 이날 수색에 대해 유씨 부자와 체포영장이 발부된 이들에게 도피협력자 검거와 금수원 내 불법 건축물들에 대한 채증을 목적이라고 설명했습니다. 금수원 압수수색은 지난달 21일 영장 집행 이후 21일 만입니다.
네, 압수수색인 만큼 금수원 측의 강력한 반발도 예상됐는데요. 금수원 측의 반응은 어떤가요?
사전 협의가 있었던 만큼 충돌이 일어나지는 않았습니다. 검경의 금수원 진입작전 구원파는 우리가 바라는 건 세월호의 진실입니다라는 제목의 성명을 통해 세월호를 잊히고 유병언만 뇌리에 남는 상황이 벌어지고 있다며 세월호 진실규명에 5억 원을 걸겠다는 기존 입장을 재확인했습니다. 구원파는 또 수시로 거짓말을 하는 검찰보다 국민 다수의 힘을 호소하는 것이 빠를 것 같다며 15일 오후 1시 세월호 진실규명 포럼을 열겠다며 세월호 진실규명을 끝까지 포기하지 않겠다고 했습니다. 애도하는 마음으로 모든 일에 임하겠다고 했습니다.
검찰은 유 전 세모그룹 회장을 검거하기 위해 지난달 21일 금수원을 찾은 후 21일 만에 재진입이 진행되었습니다. 이번 압수수색을 통해 구원파의 유 전 세모그룹 회장의 지원 세력을 차단하는 한편 그동안 치외 법권으로 들어가지 못했던 금수원의 폐쇄까지 염두에 둔 수순으로 보입니다. 검찰이 강경한 입장으로 바뀌고 재진입을 결정한 이유가 무엇일까요?
네, 검찰이 강경 모드로 선회한 이유는 이 검찰을 둘러싼 비판의 목소리가 높아졌기 때문입니다. 검찰은 지난달 21일 유 씨에 대한 구속영장을 발부받았습니다. 3주가 지나도록 정확한 소재 파악에는 실패했습니다. 검찰을 둘러싼 비판의 목소리는 높아졌습니다. 검경은 전날 경기지방경찰청에서 유관기관과 대책회의를 개최하고 금수원 재진입을 논의했고, 이 회의에서는 공권력을 투입 시 분신 등 돌발 상황에 대한 대처법과 연행 방법 등을 논의했지만 금수원 규모가 매우 커 구원파 협조 없이 강제 진입은 어렵지 않냐는 신중론이 우세했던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그러나 대통령까지 나서서 추가적인 방식을 주문하자 강경 모드로 선회, 금수원 재진입을 결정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이와 관련해 검찰 관계자는 그동안 대검과 금수원 압수수색 여부를 협의해오다 지난 9일 최종 보고 후 승인을 받았다면서 갑자기 결정된 사안이 아니다고 말했습니다.
검경의 금수원 압수수색, 과연 어떤 목적이 숨겨져 있을까요?
네, 크게 두 가지로 나눠볼 수 있겠습니다. 첫 번째로 조력자를 검거해 유병언 전 세모그룹 회장의 연결고리를 차단하는 것입니다.
검찰은 신 씨와 김 씨가 금수원 내에서 도피 자금을 모금하고 은신처 마련, 도피조 인력 배치, 검경 동향 파악 등 유씨 도피 공작과 관련한 모든 일을 구원파 신도들에게 지시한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또 신 씨의 딸인 30대 박모 씨는 모친의 지시를 받아 유 씨의 장남 대균 씨와 동행하며 도피를 도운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이들 외에도 유 씨의 도피를 돕다가 도주한 운전기사 양회정 씨와 유 씨 부인 권윤지 씨, 유 씨 도피의 조력자 역할을 하는 다른 구원자 신도들을 검거 대상에 올랐다고 합니다. 두 번째로는 이 치외법권 지역인 금수원의 폐쇄입니다. 현재 구원파의 총본산인 금수원은 사실상 치외법권 지대로 남아 있었습니다. 또 금수원은 이 외부인의 출입을 철저하게 통제해 세상에 잘 알려지지 않았습니다. 심지어 유 씨의 소환 일정을 논의하기 위해 인천지검 특수부장 등 수사팀 관계자들이 지난달 12일 금수원을 찾았을 때도 신도들이 반발로 내부에 들어가지 못했다고 합니다. 검찰은 이날 금수원 재진입 목적과 관련해 불법 건축물들에 대한 채증도 이번 압수수색의 목적 중 하나라고 말했습니다. 이에 따라 검찰은 금수원 내 불법사항을 적발했고 아예 금수원을 폐쇄함으로써 유씨 일가의 기반 자체를 뿌리 뽑겠다는 의도를 가지고 있는 것으로 보입니다.
네, 현재 유 전 회장의 도피를 총지휘하고 돕고 있는 것으로 알려진 일명 신엄마, 김엄마, 어떤 인물인가요?
네, 검찰이 유병언 전 세모그룹 회장 부자의 도피를 돕고 있는 혐의로 체포영장을 발부받은 이 기독교 복음 침례회 핵심 신도는 6명 안팎입니다. 이들 중 유 전 회장의 도피를 총지휘하고 있는 인물은 구원파 내에서 신엄마로 불리는 신명희 씨와 김엄마로 불리는 김명숙 씨입니다. 유 전 회장의 오랜 측근 중 한 명인 신엄마는 구원파에서 핵심 인물로 재산관리와 이 청해진 해운 사업에 깊숙이 관여하고 있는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김엄마는 오래전부터 금수원 인근에서 식당을 운영했으며 평소 대규모 집회가 열리는 주말마다 이 금수원 내에서 신도들에게 밥을 지어주는 등 구원파의 대모 역할을 해왔습니다. 검찰은 신 씨와 김 씨가 금수원 내에서 도피자금 모금, 은신처 마련, 도피조 인력 배치, 검경 동향 파악 등 유씨 도피 공작과 관련해 모든 일들을 구원파 신도들에게 지시한 것으로 보도됩니다.
마지막 소식입니다. 11일 오전 밀양 북부면 평반마을 129호 송전탑 부지에 경찰과 공무원, 한전 직원 등 2,300명이 투입돼 농성장과 움막을 철거했습니다. 철거 과정에서 부상자가 속출했는데요. 구 기자, 어떻게 진행되고 있나요?
철거 과정에서 흥분한 주민들이 벽돌을 던지고 분뇨를 뿌리며 강하게 저항했지만 30여 분 만에 경찰이 움막 안에 있던 주민들을 끌어내면서 농성은 끝이 났습니다. 곧이어 미리 대기하고 있던 크레인과 굴삭기가 동원돼 움막 한 개를 완전히 철거했습니다. 가장 반발이 심했던 129번과 127번 송전탑 움막도 경찰 진입 30분 만에 모두 철거가 됐는데요. 이로써 오늘로 예정됐던 세 곳의 움막 철거 작업은 약 7시간 안에 종료됐습니다. 현장 상황 영상으로 함께 보시겠습니다.
밀양시가 송전탑 농성장 철거를 시작했습니다. 경남 밀양시가 11일 오전 경찰 지원 속에 송전탑 반대 주민들의 농성장에 대한 행정대집행에 나서 농성장 5곳 가운데 3곳을 철거했습니다. 나머지 2곳은 오후에 철거할 예정입니다. 밀양시는 오전 6시 북부면 평반마을 129번 송전탑으로 올라가는 진입로인 장동마을 입구 농성장에서 주민과 반대대책위원회 측에 행정대집행 영장을 제시하고 철거를 시작했습니다. 이어 129번 송전탑 현장에서는 송전탑 부지 내 농성장 한 곳과 진입로 인근 소규모 움막 2곳이 함께 철거됐습니다. 이 과정에서 배모 씨가 공무집행 방해 혐의로 현행범으로 체포되고 수녀와 주민, 경찰 등이 부상해 병원으로 옮겨지기도 했습니다. 경찰이 20개 중대 2천여 명의 경력을 동원해 행정대집행을 지원했습니다. 철거 과정에서 누가 다치거나 안전 문제는 없었습니까?
네, 이 움막 안에는 농성을 벌이던 주민들 대부분이 70대 이상의 고령이어서 불상사가 우려됐는데요. 실제로 부상자가 발생하기도 했습니다. 철거 과정에서 주민과 수녀 등 모두 5명이 부상을 당해 인근 병원으로 옮겨진 건데요. 다행히 건강에는 큰 문제가 없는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움막 곳곳에 놓여있던 휘발유와 LP가스통 등 인화성 물질 때문에 불안감은 커졌지만 경찰이 움막 진압과 동시에 위험 물질을 제거해 이 사고는 일어나지 않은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하지만 밀양시와 경찰은 남은 세 곳의 움막도 이르면 내일 오전까지 모두 철거할 계획이어서 긴장감은 계속되고 있습니다.
네, 밀양 송전탑 철거 소식을 접한 네티즌들의 반응은 어떤가요?
네, 네티즌들의 반응들이 있었는데요. 밀양 송전탑 농성장 철거 오죽하면 이랬을까. 밀양 송전탑 농성장 철거, 이 송전탑이 주민들에게 끼치는 영향이 많나 보네. 그리고 밀양 송전탑 농성장 철거, 주민들에게 이렇게 반대하는 이유가 뭘까 등 많은 반응들을 보였습니다.
밀양 송전탑은 9년째 길고 긴 현재 진행형 문제입니다. 사건이 어떻게 발단되어 지금까지 이어진 것인지 구현식 기자가 알려주시죠.
네, 밀양 송전탑 사건, 늘 뜨거운 감자로 많은 주목을 받았었는데요. 아직까지 합의점을 찾지 못하고 무력 충돌까지 가는 상황입니다. 밀양 송전탑 사건을 화면으로 요약해 보겠습니다.
산업자원부가 2000년 1월 제5차 장기 전력 수급 계획을 발표하고 한전이 이 계획을 토대로 2001년 5월 765kV 신고리 원전 북경 남송 전선로 경과지를 선정해 환경영향평가를 시작하면서 길고 긴 전쟁이 예고됐습니다. 한전은 4년여 만에 환경영향평가를 완성하고 2005년 8월 밀양 지역에서 주민 설명회를 열었습니다. 이때부터 한전과 주민 간의 갈등이 시작됐는데요. 주민 설명회 당시 초고압 송전탑이 마을 인근에 들어선다는 사실이 전해지자 주민들 사이에 강한 반대 기류가 형성됐습니다. 이듬해인 2006년 반대 여론이 확산되면서 송전선로가 지나는 밀양시 청도 북부, 상동, 단장, 산회 5개 면 주민이 연대해 반발하고 나섰습니다. 주민의 반대 속에서도 경과지 선정, 측량 실시 계획 승인을 거치는 등 우여곡절 끝에 2008년 8월 765kV 송전탑과 송전선 건설 사업이 착공됐습니다. 하지만 이 사업은 원활하지 못했는데요. 주민이 송전탑 건설 계획의 백지화와 송전선로 경과지 변경, 지중화 등 줄기차게 요구했으나 한전은 이 요구를 거부, 양측의 평행선은 이어졌습니다. 양측의 이런 갈등을 해결하려고 국민권익위원회 경실련 갈등조정위원회 보상제도 개선 추진위원회, 전문가 협의체 등이 잇따라 운영됐으나 합의 도출에 실패했습니다. 공사가 시작된 지 1년여 만에 주민들은 송전탑의 건강권 침해 등을 들으며 국민권익위원회 이동신문고에 민원을 제기했습니다. 민원에 따라 출범한 밀양지역 765kV 건설사업 갈등조정위원회는 6개월간 20여 차례 회의를 열어 제도 개선 추진위 구성, 초전도 케이블 포럼 개최 등 5개 항목의 의견 접근을 보였으나 합의점에는 도달하지 못했습니다. 경실련이 주관하는 보상제도 개선 추진위원회도 2010년 11월부터 1년간 10여 차례 회의를 열어 지속적으로 지역 지원 사업, 지가 하락 보상 등을 논의했으나 뾰족한 해답을 찾지 못했습니다.
이 와중에 한전의 설득에 힘입어 2011년 10월 5개 면 가운데 청도면이 처음으로 보상안에 합의했습니다. 나머지 4개 면 주민의 반대는 여전했는데요. 접점을 찾으려고 국회 산업통상자원위원회는 지난해 5월 전문가 협의체를 구성해 송전탑 건설을 기술적으로 검토하도록 했습니다. 이어 국회 산자위는 7월 전문가 협의체 보고를 토대로 지중화, 우회 송전 등에 관한 입장을 발표했습니다. 그러나 한전과 반대단체 및 주민들은 국회의 입장을 각각 자신에게 유리한 쪽으로 해석, 견해차를 좀처럼 좁히지 못했습니다. 지난해 하반기에는 정부가 적극적으로 나섰는데요. 윤상직 산업통상자원부 장관은 반대 주민을 설득하려고 지난해 7월과 8월 초 세 차례 밀양을 찾아 이 통장, 유림 대표 등과 함께 대화를 나눴습니다. 윤 장관은 당시 여름 휴가를 밀양에서 보내며 1,900여 가구의 송전탑 공사에 협조를 당부하는 서한을 발송하기도 했습니다. 정홍원 국무총리도 지난해 9월 11일 밀양시청과 단장면, 산외면 사무소를 차례로 방문해 송전탑 건설의 불가피성과 당위성을 전달했습니다. 사실상 정부의 최후통첩이었는데요. 마침내 지난해 10월 2일 송전탑 공사가 재개됐습니다. 한전과 밀양 주민의 오랜 갈등으로 2008년 8월 공사가 시작된 후 무수하게 중단 사태를 빚다가 12번째 재개된 셈입니다. 그때 경찰은 한전의 공사를 보호하려고 20개 중대 2천여 명을 투입했고 공권력의 과잉 행사라는 비판을 받았습니다. 이는 국정감사에서도 지적된 바입니다. 그동안 모두 11차례나 공사가 재개됐다가 중단되는 일이 반복됐습니다. 2009년 7월 조해진 국회의원과 밀양시 요청으로 송전탑 현장의 벌목 작업이 처음 중단된 것을 시작으로 그 해에만 세 차례 공사가 재개와 중단이 되풀이됐습니다. 2010년 한 차례, 2011년 세 차례 더 공사가 재개됐다가 중단되기도 했습니다. 일련의 과정에서 주민 2명이 송전탑 건설에 반대해 분신하거나 음독으로 숨졌습니다. 2012년 1월 16일 밀양시 산외면 보라마을에서 주민 이치우 씨가 자신의 소유 논 가운데 송전탑이 들어서는 것에 반대하다가 분신해 스스로 목숨을 끊었습니다. 송전탑과 송전선로가 지나는 밀양시 상동면 주민 유한숙 씨는 지난해 12월 2일 자신의 집에서 농약을 마신 뒤 병원에서 치료를 받다가 나흘 만에 숨졌습니다. 유 씨 장례는 지금까지도 치러지지 않고 있습니다. 공사 진행 과정에서 경찰의 공권력 투입 등으로 주민과 시민사회단체 회원이 경찰과 몸싸움을 하다가 다치고 통행을 저지당하기도 했습니다. 이를 두고 주민 반대 대책위와 시민단체 야당은 인권 침해라며 강하게 항의했습니다. 공사장 헬기 소음으로 주민 다수가 심한 불안과 우울증세를 보였으며 수십 명이 공무집행 방해 등으로 경찰에 연행돼 조사를 받았습니다.
지난해 10월 공사가 재개된 후 송전탑 반대 주민을 지원하는 희망버스가 두 차례 밀양을 방문했습니다. 희망버스를 타고 온 전국 시민사회단체와 인권단체, 시민 등 2천여 명은 1박 2일 일정으로 지난해 11월 30일과 올해 1월 25일 주민 농성장을 찾아 격려하고 경찰의 저지선을 뚫고 송전탑 현장까지 진출하기도 했습니다. 인권단체 등 밀양 송전탑 전국대책회의는 밀양 주민을 도와 인권단체 등 밀양 송전탑 전국대책회의는 밀양 주민을 도와 송전탑 반대 여론을 전국적으로 확산시켰고 밀양시 송전탑 반대 대책위원회와 주민들은 수차례 국회와 정부청사 앞에서 시위를 벌이는 등 상경투쟁을 벌였습니다. 송전탑 공사를 둘러싼 치열한 법정 공방도 이어졌습니다. 지난 4월에는 한전과 반대 주민이 신청한 송전탑 공사 중지 가처분과 공사 방해 금지 가처분, 행정대집행 개고처분 집행정지 가처분에 대한 재판이 잇따라 열렸습니다. 법정에서 한전 측은 국가의 전력수급 계획을 내세우며 송전탑 공사의 필요성을 강조했고, 주민 측은 한전의 환경영향평가법 위반 등을 지적하며 공사 중단을 촉구했습니다. 세월호 참사에 따른 국민적 슬픔 속에서도 농성장 철거를 2개월 가까이 미뤘던 밀양시와 경찰은 이날 행정대집행을 결행했습니다. 행정대집행에 이어 곧바로 한전은 그동안 미뤄뒀던 밀양시 북부면과 단장면, 상동면 송전탑 5기 공사를 부분적으로 재개했습니다. 이날 농성장 5곳 철거가 마무리되면 주민 한전 간 갈등은 9년 만에 전 구간으로 송전탑 공사가 확대될 전망입니다. 52기 가운데 현재 30기를 완공했고 22기는 공사 중이거나 착공에 나서고 있다고 밝혔습니다. 보상의 경우 밀양 지역 송전탑 경과지 30개 마을 가운데 93.3%인 28개 마을과 합의했다고 한전은 덧붙였습니다. 오늘 준비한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감사합니다.
보일 듯 말 듯 가물거리는 안개 속에 쌓인 결, 잡힐 듯 말 듯 멀어져가는 무지개와 같은 길, 그 어디에서 날 기다리는지 둘러보아도 찾을 수 없네. 그대여 힘이 되주 나에게 주어진.